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의 허억입니다. 제가 현재 가천대학교의 석사 박사, 국가안전관리 전공 석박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 대학원생이 32분이고요. 또 박사는 8분을 제가 지도하고 있습니다. 뭔가 우리 대한민국 안전에 어떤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안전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그런 석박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제가 어린이 안전학교의 어떤 대표도 맡고 있고요. 또 초등학교 돌봄교사 연합회에 역시 또 제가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1990년 6월 30날 직장을 그만두고 7월 1일부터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딱 30년 되는 날입니다. 제가 이 어린이 안전사고 예방활동, 이 30년을 기념해서 어떤 활동을 새롭게 시작할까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한번 어린이 안전 유튜브를 하자라고 해가지고서 오늘이 바로 첫 방송입니다. 제 유튜브는 우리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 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님, 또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이 안전사고 사례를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올리면서 그 원인과 예방법, 또 우리 반드시 꼭 어린이 안전사고 예방을 해서 아셔야 될 내용, 또 요것만은 꼭 우리 자녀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교육을 시켜줬으면 하는 내용으로 저희가 구성을 할 생각입니다. 어린이 안전사고는 또 발생합니다. 주위에서 발생한 어린이 안전사고, 야, 딱하다, 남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한 번 발생한 사고는 또 발생하고 내 자녀, 내 제자들도 이런 사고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고 원인, 또 이런 사고 예방하기 위한 예방법을 알고서 우리 자녀가, 제자가 안전할 때 안전교육을 시켜서 그런 사고를 나지 않도록 노력해 주시는 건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시간은요, 안전교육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라는 걸 주제로 해서 제가 교육을 하고자 합니다. 자, 먼저 사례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에요. 지금은 그 프로가 없어졌습니다만 KBS 위기탈출 넘버원이라는 프로가 있었습니다. 그 프로 만들 때부터 제가 자문위원으로 참여를 했고요. 거기에 제가 텔레비에 종종 나갔습니다. 그 프로에 나간 지 한 3일 지났을까요? 인천의 한 어머니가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이분 모르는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전화를 하시면서 막 다짜고짜 울으시는 거예요. 막 울으시면서 제가 우리 아들을 죽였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얘기를 좀 이렇게 들어보니까 우리 아이가 교통사고로 죽었습니다. 참 너무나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는데요. 엄마가 얼마든지 우리 아이 사고 안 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 KBS 위기탈출 넘버원에서 여러 가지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법을 얘기하는데 횡단보도는 오른쪽이 안전하다라는 게 솔깃하게 들어오더랍니다. 자, 우리 잠깐 생각해 보시죠. 횡단보도는 오른쪽이 안전합니다. 오른쪽에 화살 표시까지 돼 있죠. 우리 보행자 기준으로 차가 왼쪽에서 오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만큼 더 안전거리가 확보가 되는 겁니다. 이 어머니가 그 텔레비에서 제가 이렇게 오른쪽이 안전하다는 걸 얘기하고서 내 자녀에게 횡단보도 오른쪽이 안전하다는 거를 알려줘야지 알려줘야지 하다가 못 알려준 겁니다. 3일 후에 전화가 왔어요. 아이 교통사고 당했다. 빨리 와봐라. 가서 보니까 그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였습니다. 그 횡단보도 앞에 노상주차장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 불법입니다. 현재 현행 도로교통법상 횡단보도 바로 앞에 불법 주정차, 또 노상주차장, 버스 정류장 있으면 안 됩니다. 그게 있으면은 아이가 내려 그 앞으로 지나가잖아요. 어린이 교통사고 분석해 보면은 천천히 걷는 경우보다 뛰는 게 사고 위험이 7배가 높고요. 지금처럼 주정차된 차량 사이에 앞 사이로 뛰어 횡단하면은 사고 위험은 무려 18배가 높아집니다. 그 차에 가려서 안 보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보행자 기준으로 차가 왼쪽에서 오기 때문에 오른쪽 통행이 안전한 겁니다. 우리 화살 표시도 돼 있잖아요. 제가 몇 년 전에 정부에다 건의해서 횡단보도는 오른쪽이 안전하니까 화살 표시를 해달라고 제가 건의를 했고, 그게 또 반영이 됐죠. 그래서 횡단보도는 항상 오른쪽으로 건너가고, 또 녹색불이 들어와도 손 들어도 그냥 지나치는 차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차가 멈추는 거를 한번 확인하는 습관을 길러줘야 됩니다. 정말로 내 자녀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안전교육만큼 좋은 보약은 없습니다.
그 미국의 유명한 컨설턴트 기관이죠. 맥켄지에서 안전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연구 분석한 자료가 있습니다. 보통 안전사고는 인적 요인, 시설적인 요인, 환경적인 요인이 있는데 안전교육을 통해서 안전 지식을 전달해주고 그 지식을 생활화만 해주도록 하는 인적 요인만 개선시켜주면은 사고는 88%까지 줄일 수 있다라는 게 연구 결론입니다. 그러나 안전교육 통해서 안전하게 횡단하는 방법과 이런 사고에 대응하는 이런 능력을 길러주면은 사고는 얼마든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안전교육이 중요한 보약입니다. 이때 교육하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말로만 하는 이론적인 강의는 사고 예방 효과가 10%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질문 답변 질문 답변 하면서 뭔가 우리 아이가 생각을 하도록 유도하는 이런 교육은 20에서 30% 효과가 있고요. 우리 실습 체험 교육, 실습 체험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실제 사고 사례 중심의 실습 체험 교육을 하는 경우는 사고 예방 효과는 40에서 50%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60에서 70%의 교육 효과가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교육을 잘 받은 다음에 이 중요한 내용을 가장 소중한 가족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알려주도록 유도하는 파급성을 띤 교육입니다. 가령 횡단보도는 오른쪽이 안전하고 녹색불이 들어와도 그 차가 멈추는 걸 확인하고 이런 교육을 받았으면은 이런 내용을 집에 가서 엄마, 아빠, 가족들에게 알려주는 파급성을 띤 교육을 시켜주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아이가 그런 교육을 하다 보면은 저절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안전교육이 중요하고요. 또 이 중요한 안전교육을 효율적으로 시켜주는 것도 역시 아주 중요합니다. 자, 전 우리 자녀에게, 제자에게 반드시 알려줘야 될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만은 꼭 실천해 주세요. 선진국에서요, 내 자녀, 내 제자가 사고 날까 불안하면은 세 가지 습관을 길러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현재 보행 중 교통사고로요, 1년에 1,500명 이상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어린이 교통사고 사망사고의 65% 이상이 보행 중 사망입니다. 그러면 이 안전하게 보행하는 방법만 알려주면은 이런 사고는 얼마든지 예방이 가능한 겁니다. 세 가지 습관 당장 길러주십시오. 사랑하는 우리 자녀에게, 내 제자에게 이런 세 가지 습관만 길러주면은 보행 중 사고는 한 건도 안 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첫째, 스탑입니다. 우선 멈추는 습관이죠. 항상 길을 건널 때는 우선 멈추는 습관을 길러줘야 됩니다.
우리 횡단보도는 오른쪽이 안전하죠. 차도와 보도의 경계선이 연석선입니다. 연석선 오른쪽에 항상 우선 멈추는 습관을 길러줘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운전자와 눈 맞추는 습관입니다. 손을 든다는 것은 운전자에게 제가 먼저 갈 테니 멈춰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손은 차에 가까운 쪽 손을 들어주는 거고요. 손 번쩍 드는 거 아닙니다. 운전자가 하늘에 있는 거 아니잖아요. 운전자를 바라보면서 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녹색불이 들어와도 손을 들어도 그냥 지나치는 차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운전자와 눈 맞추는 습관, 아이 컨택. 선진국에서 자녀가 3세만 되면 교육을 시켜주는 게 바로 아이 컨택, 운전자와 눈 맞추는 습관입니다. 운전자와 눈 맞추고 차가 멈추는 거 확인하고 가는데 사고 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정말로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arrive alive입니다. 차를 계속 보면서 건너는 습관입니다. 우리 아이가 길을 건너는데 운전자가 브레이크 밟으려다가 엑셀을 밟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길을 건널 때는 우선 멈추고 운전자와 눈을 마주쳐서 그 차가 멈추는 걸 확인하고 길을 건너면서 차를 계속 보면서 건너가는 겁니다. 우리 세 가지 습관, 자녀에게, 제자에게 당장 길러주셔야 됩니다. 우리 아이가, 우리 제자가 안전할 때 이런 안전교육을 통해서 세 가지 습관만 길러주면 이런 사고는 얼마든지 예방이 가능합니다. 정말로 내 자녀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안전교육만큼 좋은 보약이 없습니다. 이런 좋은 보약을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씩 제가 계속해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내용을 먼저 보시고서 우리 제자와 자녀, 손주에게 꾸준하게 안전교육을 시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안전교육만큼 중요한 좋은 보약이 없습니다. 노력하시는 만큼 내 자녀, 내 손주, 내 제자 안전이 보장이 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